주보에 광고가 나갔듯이 내년도 정책 세미나로 목사님들이 출타 중이십니다. 부족한 제가 이렇게 강대상에서 말씀 전하게 됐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6편 8절에서 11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 812쪽입니다. 구약 812쪽에 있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이 시편 16편 말씀은 수없이 많이 들으신 설교 말씀일 겁니다. 오늘 임마누엘의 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 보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성도에게 가장 큰 복이 무엇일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 하나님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깨닫지 못하면 그것은 매우 불행한 인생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나 일마다 때마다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도우시고 나를 붙들어 주시는 임마누엘이신 하나님을 경험하면 그 인생은 행복한 삶이요, 복된 삶이요, 은혜로운 삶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고난 가운데 기도하면서 쓴 시로 끝부분의 고백을 감사와 기쁨과 즐거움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또한 하나님을 항상 자기 앞에 모시고 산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온 우주의 창조자시요 온 세상의 주관자이시지만 지극히 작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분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을 통한 임마누엘의 복이 무엇인지를 살펴보며 함께 은혜를 받겠습니다.
첫째, 임마누엘의 복은 우리에게 주님을 향한 감사의 마음을 주십니다. 본문 2절 말씀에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향하여 주님은 나의 주님이시고 주님 외에는 그 어디에도 누릴 복이 없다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주신 복을 감사함으로 고백하면 우리의 신앙은 더욱 성숙해집니다. 하나님이 내게 생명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게 가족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게 이웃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게 귀한 교회와 신앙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게 이 나라 이 민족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내게 주신 선물들을 하나하나 기억하면 감사의 고백이 우러나오고 더 나아가 신앙은 더욱 깊어지며 성숙해질 수 있습니다. 비록 내가 가진 것이 없어도, 내가 연약해도, 내가 자랑할 것이 없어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이끌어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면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세상 사람들과 구별하여 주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우리에게 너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다, 사랑하는 딸이다 불러주시는 그 말씀을 기억하면 모든 것이 감사함으로 고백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저 아낌없이 나를 사랑해 주시고 나와 늘 동행해 주시며 함께 하시는 그 크신 하나님의 깊으신 사랑을 깨달으면 우리는 주님을 향한 뜨거운 감사가 넘치는 그러한 기쁨의 삶이 되리라 믿습니다. 둘째는 임마누엘의 복은 우리의 삶에 평안한 마음을 주십니다. 본문 8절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산이 흔들리고 바다가 요동칠지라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삶이 결코 흔들리지 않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왜 임마누엘의 삶은 흔들리지 않는 평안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주님이 우리와 함께함으로 우리는 말씀으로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고 그 말씀 중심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는 다르지 않을까요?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평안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것이 물질일 수도 있고 권력, 세상적인 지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을 가졌다고 내 영혼이 평안할까요? 과연 내 삶이 행복할까요? 그렇지 않겠죠. 내 영혼이 평안해야 내 삶이 행복하고 즐거울 수 있지 않겠습니까? 바로 주님이 주시는 평안은 우리의 영혼을 만족시켜 주시기 때문에 삶의 환경과 상황에 구애받지 않고 우리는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런 평안은 결코 세상에서 주어질 수도 없고 대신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만족시키는 평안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할 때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하면 우리의 삶에는 세상이 주지 못하는 평안을 우리 주님이 허락해 주십니다. 이런 평안은 잠시 스쳐 지나가고 없어지는 일시적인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평안은 영원한 평안, 지속적인 평안입니다. 이런 평안을 누리면 그 어떤 환경과 상황과 조건에도 두렵지 않을 것이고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의 평안이 지속적으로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기를 소원합니다. 끝으로 임마누엘의 복은 구원의 은혜를 확신하고 우리의 삶에 기쁨과 만족을 주십니다. 본문 9절과 10절 말씀입니다. 찾으셔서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을 것임이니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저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나를 이끌어 가실 것이라고 다윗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내 마음에 충만한 기쁨이 있고 영원한 즐거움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의 생애에서 많은 역경과 고통을 겪었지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영원히 나를 도우시고 인도하신다는 믿음의 확신을 가짐으로 승리하는 인생을 살아갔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하나님의 큰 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은 이렇듯 아름다운 신앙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땅에 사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어떤 고난과 역경과 환난이 우리를 힘들게 할지라도 우리는 믿음의 선조들처럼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이루어감으로 우리는 임마누엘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자리에 우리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은 알게 모르게 임마누엘 하나님이 도우시고 인도하심의 역사가 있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고백하신다면 우리에게 주님이 뜻하는 길이 보이고 진리가 보이고 생명 곧 영생이 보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는 진정한 기쁨과 즐거움을 체험하고 하늘로부터 공급해 주시는 영적인 지혜도 얻을 수 있습니다. 올 한 해 우리 성도님들이 임마누엘의 복을 누리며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 승리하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귀한 말씀 주셨습니다. 우리도 다윗과 같은 큰 믿음은 갖지 못하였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소망이시고 우리의 복이시고 우리의 기쁨이시고 내게 가장 소중한 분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